안녕하십니까, 나의 잡다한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제품 하나를 또 소개해 드릴까 해서 어, 카메라 들었습니다. 어, 제품이 뭐냐고 하면은 이 앞에 있는 갓등이에요. 갓등. 테이블 갓등이라고 하는데, 어, 그동안에 제가 이게 한번 솔로 캠핑을 나갔을 때 보통 세팅하는 게 뭐 의자 하나 놓고, 그리고 이제 어, 둥근 테이블 하나, 어, 원 테이블 하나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밖에서 즐길 때가 많은데요. 그동안에 이 테이블을 어, 테이블 위에서 어, 켤만한 등들을 좀 많이 찾았어요. 근데 아, 이 등이 어, 제일 괜찮은 것 같아 가지고 오늘 한번 어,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먼저 소개해 드리기 전에 어, 그동안에 샀던 어, 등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일단 뭐 제가 어, 솔로 캠핑 할 때, 어, 혼자 갔을 때 세팅하는 어, 원 테이블을 한번 먼저 깔아 보겠습니다. 제가 쓰는 테이블은 요 테이블입니다. 전에도 한번 어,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간단하게 다리 세 개를 꽂고, 어, 그리고 이제 등을 달 수 있는 어, 스탠드가 하나 위에 꽂히거든요. 그거면 되거든요. 간단하게 세팅할 수 있고, 그리고 이 다리 높이 조절이 돼요. 뭐 주로 제가 어, 노지를 다니다 보니까는 이 땅이 이렇게 고르지가 않잖아요. 고르지가 않을 때, 어, 수평을 맞추기 위해 가지고 여기 있는 다리를 이렇게 조절을 하면은, 어, 이렇게 수평이 맞아집니다. 울퉁불퉁하고 뭐 좀 기울어졌다고 하더라도 여기 있는 눈금을 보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수평을 세 개의 다리의 길이를 조절하는데, 또 이제, 어, 맞지가 않으면은, 어, 지면의 어떤 울퉁불퉁함 때문에 한쪽은 높고 한쪽은 높, 낮으면은 요거를 조절해 가지고, 어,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다가 보통 뭐 제가 많이, 많이 쓰는 게, 어, 이쪽에 이렇게 놓고 보통 뭐 맥주 한잔하고 간단하게, 어, 뭐 물멍이나, 어, 불멍 때릴 때 요거 옆에 놓고 이렇게 테이블 사용하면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다가 등을 달 수 있는, 어, 요거를 하나 설치하면 끝이거든요. 전체적인 모습은 어떠냐고 하면은 요런 모습이에요. 요런 모습. 요렇게 된 거죠. 여기다가 아, 그동안에 제가 어떤 등을 설치를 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어, 그동안에, 어, 제가, 어, 설치하려고 했던 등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요 위에다가 좀 걸어야 돼서, 어, 요런 식으로 해서, 어, 걸려고 등을 하나 처음에 요 등을 샀거든요. 야, 근데 이런 등들이 보통 보면은 이제 테이블 등들은 아니에요. 그리고 밝아요, 밝아. 이 정도 밝거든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길이도 길 뿐더러 뭐 길이야 이렇게 좀 짧게 해가지고, 어, 짧게 요렇게 감아 가지고 뭐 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제 눈이 좀 부시도록 좀 밝은 거죠. 어, 그래서 뭐 사놓고는 또 안 쓰게 되더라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처마 밑에 좀 주변을 밝히는 뭐 그런 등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등을, 어, 좀 사용을 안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어, 산 게, 어, 요 등입니다. 이 등도 뭐 요, 여기다가 테이블 위에 놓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어, 이렇게, 어, 위에다가 할 수가 있고요. 어, 충전식이고, 어, 이렇게 밝기 조절이 좀 되긴 됩니다. 밝게 하면 이 정도 밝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빛이 은은하게 이렇게 좀 비쳐야 되는데, 카메라상으로는 모르겠지만 육안상으로는, 어, 광원 부분들이 조금 눈, 좀 눈이 부셔요. 어, 그래서 뭐 요거는 좀, 어, 이것도 사용을 안 하게 됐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산 게 <laughs> 요것도 샀어요. 요것도 요것도 이제 전구식인데 이것도 레트로 느낌 나게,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아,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눈이, 어, 좀 부셔요. 그래서 뭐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캠핑카의 어닝 밑에 처마등이나 뭐 요런 걸로, 어, 사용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샀는데 생각보다는, 어, 레트로 느낌 나긴 나는데 눈이 부셔서, 어, 좀 그랬고요.
그 다음에 산 게 요 등입니다. 테이블 등이거든요. 뭐 주로 이제 식탁이나 뭐 그런 데 좀 어울리는데 여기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샀고, 뭐 이렇게 키는 거는 터치식으로 이렇게 한번 눌리면은 어 이런 식으로 켜집니다. 어 그리고 dimmer 기능도 있어 가지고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약해졌다가 또 한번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밝아졌다가, 그리고 불 색깔도 세 가지 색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 그래도 테이블 좁은데 제가 원하는 거는 여기에 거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뭐 이것도 사용을 좀 안 하게 됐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산 게 어떤 거냐고 하면은 요 등도 샀어요. 요 등. 요거는 태양광 등인데 어, 이건 불을 꺼야지 될 것 같습니다. 불을 꺼야지 어, 빛이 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은은하게 조금 비치긴 비치는데 문제는 빛이 약해요. 빛이 약해가지고 실제로 이제 다른 등들을 제가 어, 켜놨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잘 보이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어, 다른 등들을 끄면은 빛이 너무 약해 가지고 어, 좀 밑에 테이블도 어, 잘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한 개가 이게 태양광을 충전해 놔야 되는데 충전을 안 하면은 어, 또 못 쓰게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이블 위에도 이렇게 놔는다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밝지는 않죠. 아, 그래서 요 등들을 이렇게 제가 사용했었는데, 어, 그리고 이번에 어, 산 게 갓등을 두 개 산 거예요. 갓등을. 갓등을 두 개 샀는데, 갓등을 두 개 샀는데 요놈 하나하고 어, 그리고 얘 하나, 어, 이렇게 샀어요. 어, 하나는 이제 이렇게 위에 걸, 거는 식으로 해서 걸어서만 사용할 수 있는 등이고, 그리고 후라시 역할도 되는 어, 그런 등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이제 해야 되는데, 야, 이것도 눈이 좀 부시죠. 물론 이제 예, 조금 음, 단계를 좀 낮춰 볼게요. 단계를 낮추면은 어, 요 정도, 요 정도면은 눈이 덜 부시긴 한데, 어, 또 이제 테이블에서 또 사용하고 싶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요 등도 샀는데 아, 조금 그렇다 어, 뭐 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제가 마음에 드는 등은 바로 요 등입니다. 요 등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테이블에서 어, 어, 세워놓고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가 음, 밑에 어, 이 부분을 또 분리할 수가 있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딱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가체, 갓의 색깔하고 이 스탠드하고 그리고 밑에 있는 원형 테이블하고 딱 어울리게 색깔이 딱 깔맞춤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딱 보시면은 가까이 보시더라도 눈이 안, 바, 안 부셔요. 어, 화면상은 모르겠지만 눈이 안 부십니다. 어, 이거 그 보니까는 위쪽에서 광원, 위에서 광원을 은은하게 써주고 밑에서 광원을 이렇게 은은하게 써주는 뭐 이런 식이더라고요. 직접적으로 이제 정면으로 봤을 때 빛이 이렇게 바로 눈에 어, 이렇게 어, 쏘는 그런 형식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은은하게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등이 어, 마음에 들어 가지고요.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등은 어, 그냥 자석식 갓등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캠핑용 갓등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어, 이 등이 나올 거고요. 뭐 가격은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어, 기능은 단순합니다. 어, 일단 전원 한번 키면은 요 정도, 그리고 두 번째 키면은 이 정도, 밝기를 세 단, 세 단계로 이렇게 어, 어, 밝힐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는 또 꾹 눌리고 있으면은 이렇게 어, 반짝반짝반짝 하면서 점멸등이 이렇게 어, 켜집니다. 그래서 뭐 비상시에 뭐 요런 켜겠죠. 비상등이라고 해야겠죠. 뭐 이렇게 돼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어, C 타입으로 해가지고요. 어, 요렇게 어, 충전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타입이고요. 그리고 이게 좋은 기능이 또 하나가 있더라고요. 어, 뭐 캠핑카에는 붙을란가 모르겠는데, 요, 요 밑쪽이 이게 쇠, 어, 자석이에요, 자석. 그래서 자석등이라고 하는데, 어, 제 캠핑카에는 자석이 붙을 만한 데가 여기거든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만약에 차 벽이다 라고 하면은 요런 식으로도, 어, 요런 식으로도 설치해서, 어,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요렇게도 뭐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뭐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음, 다, 다 보더라도 저는 지금 빛이, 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빛의 밝기라든지 뭐 이런 눈부심 정도, 이런 것도 제일 밝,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등을 한번, 어, 소개해 드리려고 오늘 카메라를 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불을 끄고 한 개씩 한 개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 어, 불을 끄고 어, 일단 보여드릴게요. 다른 등들은 일단 꺼볼게요. 본연의 어, 색깔만. 자, 요 정도, 어, 요 정도 분위기입니다. 자, 불을 다 끄고, 어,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분위기가 나거든요. 지금 뭐 카메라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정면으로 보더라도 이렇게 눈부심이, 어, 거의 없고요. 그리고 아래 위로 이렇게, 어, 빛이 이렇게 나오는 거라서 전혀 이제 눈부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까, 어, 요런 분위기가, 어, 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산 갓등. 어, 요, 얘는 너무 부셔가지고 요런 분위기예요. 어, 좀 불, 불, 불의 단계를 낮춰 볼게요. 요런 분위기. 좀 눈이 부시죠? 눈이 부시고 이 갓 자체가, 어, 실리콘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분위기가 조금 안 나요. 그냥 요건, 요것도 마찬가지로 뭐 처마 밑이나 이런 데다가, 어, 밝히는 용도로, 어, 주변을 밝히는 용도로, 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레트로, 레트로의 감성의, 어, 전구등, 요런 분위기, 요런 분위기라 보시면 돼요. 이것도 좀 눈이 부시죠? 그리고 이것도 이제 레트로 감, 레트로식의, 어, 레트로 감성의, 어, 등인데, 어, 요렇고 이 위에다가 설치를 하면은 요렇게, 요것도 그냥 뭐 이렇게 들고 다니는 용으로, 어, 요런 식으로 사용해야 되는, 어, 등 같아요. 그래서 주변을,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밑을, 바닥을 이렇게 비치는, 어, 그런 용도로 해가지고, 어, 이렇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테이블 등.
나름 이거는 뭐 괜찮아요. 뭐 dimmer 기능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불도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색깔도 여러 가지로 바꿀 수가 있고요. 다만 이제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보다는 이제 우리 식탁 같은 데 있잖아요. 뭐 테이블, 뭐 큰 테이블, 음, 캠핑용 테이블에서 뭐 고기를 먹거나 뭐 그럴 때 이걸 이렇게 켜놓고 어 이렇게 고기를 굽거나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등은 뭐 그렇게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전기가 어, 모자랄 수도 있는, 낮에 가가지고 빨리 충전을 해야 되는 어, 요 등인데 다 끄니까는 좀 어둡죠. 많이 많이 어두워 가지고 거의 이제 책상 이 원탁 테이블 작은 부분만 좀 비칠 수 있는 정도, 그 정도의 빛밖에 안 되고요. 그리고 위쪽에 어, 걸더라도 요런 느낌이거든요. 아, 이게 참 미스매치예요. 이게 이렇게 딱 올라가 줘야 되는데 이 정도로 달랑달랑달랑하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좀 길어요. 길어서 어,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등은 요 등도 제가 좀 기대를 하고 샀던 등인데, 야, 너무 눈이 부시더라고요. 길이야 좀 조절해서 어, 좀 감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또 길이는 조절이 되거든요. 예, 길이는 조절이 되는데, 아, 이것도 제일 약하게 좀 하더라도 좀 눈이 좀 부셔요. 요 정도는 괜찮다. 요 정도는 좀 괜찮네요. 오늘 보니까. 요거는 이제, 아, 위쪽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위에 이렇게, 어, 빛이 있으니까는 정면으로 보니까는 이 앞에 있는 이 커브 엘이디가 안 켜지니까는, 어, 눈이, 눈이 덜 부시네요. 요렇게 켜놓는 거는 괜찮네요. 요렇게 켜놓는 건 괜찮고, 이런 식은 아닌 거죠. 이런 식은 너무 밝은 거죠. 이것도 요 정도는 뭐 괜찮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어, 저는 요 등이, 어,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이 등이, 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은은하게 이렇게, 어, 비춰주는 게 눈이 전혀 안 부시거든요. 눈이 전혀 안 부셔가지고, 어, 이 등이 제일 나은 것 같고요. 그리고 테이블 위에 사용할 때도 제가 오늘 컴퓨터를 켜놓고 여기서 이제 뭐 좀 보고 하는데, 어, 테이블 위에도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어울려요. 그리고 이 산발이를 조금 이제 좀 불안하기는 하지만은 이 산발이가 이제 높이 조절도 좀 됩니다. 이렇게 높게 세울 수도 있고 좀 낮춰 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어, 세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어, 위쪽에는 이렇게 어, 같이 갓이 있기 때문에 어, 눈부심이 전혀 없고요. 빛을 가려주기 때문에 밑쪽은 이렇게 환하게 비춰주는 거죠. 그리고 원형 테이블에 와서도 어, 이런 식으로도 어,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원래 하는 것처럼 이렇게 걸어 가지고 사용하는 게 어, 제일 낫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요등을 한번 어, 소개해 드렸습니다. 검색은 음, 네이버에 가셔가지고 어, 어, 자석식 어, 어, 캠핑용 갓등이라고 검색하시면은 어, 요등이 나올 거예요. 한번 검색해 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으로 이게 잘 보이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빛이 제가 좀 뭐 노안이 오기도 하고 뭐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눈부신 게 좀 너무 싫더라고요. 근데 눈부신 게 싫다고 하면은 어, 요등 사셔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뭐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